글을 쓰거나 그림을 그리거나 뭐든 새로운 걸 만들 때 눈앞이 캄캄해지면서 아무것도 못하겠던 경험 다들 한 번쯤 있으시죠? 그래서 오늘은요, 모든 창작자가 겪는 그 막막함을 두려움의 늪이라는 비유를 통해서 어떻게 건너갈 수 있는지 그 방법을 같이 한번 찾아보려고 합니다.
자, 바로 이 이미지. 여기에 오늘 이야기의 핵심이 다 담겨 있습니다. 글 한 편을 완성한다는 게 마치 끝도 보이지 않는 거대한 늪을 건너는 것과 같다는 거죠. 발밑은 언제 빠질지 모르고 다음 한 걸음에 뭐가 있을지 전혀 알 수 없는 그 막막함. 어쩌면 이게 바로 창작의 진짜 모습 아닐까요?
그럼 이 험난한 여정, 그 시작은 어떨까요? 작가들은 과연 어떤 마음으로 이 길에 들어서는 걸까요? 정말 놀랍게도요, 15년이나 글을 쓴 베테랑 작가조차 자신의 지난 작업을 돌아보면 아찔하다고 해요. 이게 그냥 아, 힘들었지 이 정도가 아니라 매 순간이 정말 두려움과 긴장의 연속이었다는 거죠. 결국 경력이랑 상관없이 창작이라는 건 늘 아슬아슬한 줄타기 같은 건가 봐요.
써내려간 모든 글자 하나하나가 거대한 늪을 느릿느릿 지나는 느낌이었다. 와, 이 문장 하나가 모든 걸 설명해주는 것 같지 않으세요? 한 글자 한 글자 쓸 때마다 발이 푹푹 빠지는 그 느낌. 그 느리고 고통스러운 과정이 눈앞에 그려지는 듯합니다.
자, 그렇다면 작가들을 이렇게 괴롭히는 이 두려움의 늪, 대체 그 정체가 뭘까요? 이제 그 안으로 한 걸음 더 깊이 들어가 보겠습니다.
늪의 정체는 바로 의심이었습니다. 이 표현이 맞나? 캐릭터가 제대로 전달될까? 계속해서 나를 의심하게 만들죠. 하지만 진짜 공포는 따로 있습니다. 바로 다음 한 걸음. 그 한 걸음이 나를 완전히 이 늪 속으로 삼켜버릴지도 모른다는 그 극심한 불안감. 그거죠.
몸 전체가 늪에 빠질 것 같은 두려움, 바로 이겁니다. 이건 그냥 아, 실수하면 어떡하지? 이런 걱정 수준이 아니에요. 내 존재 자체가 이 실패의 늪으로 완전히 가라앉아 버릴 것만 같은 그런 본능적인 공포인 거죠.
자, 다시 처음 봤던 그 이미지로 돌아왔습니다. 두려움에 완전히 압도되어서 한 발짝도 못 나가는 바로 이 모습. 우리가 흔히 슬럼프라고 부르는 창작의 마비 상태가 바로 이런 게 아닐까 싶습니다.
아니, 이렇게 지독한 늪에 빠졌는데 그럼 그냥 포기해야 하는 걸까요? 그런데 놀랍게도 말이죠. 탈출구는 정말 의외로 간단한 곳에 있습니다.
정답은 바로 경험입니다. 두려움을 이기는 유일한 방법은 참 아이러니하게도 그 두려운 늪을 이미 건너봤던 경험 그 자체뿐이라는 거예요. 두려움이 사라질 때까지 기다리는 게 아니고요. 두려움을 끌어안고서라도 끝까지 한번 건너봤던 경험. 그것만이 나를 지켜줄 유일한 무기가 되어준다는 거죠.
우리 대부분이 이렇게 생각하잖아요. 아, 무서우니까 이 두려움이 좀 사라지면 해야지. 근데요, 그게 바로 착각이라는 겁니다. 현실은 완전히 반대예요. 두려움에도 불구하고 어떻게든 행동해야만 그때 비로소 길이 열리는 거죠. 왼쪽이 아니라 오른쪽이 우리가 가야 할 길입니다.
자, 그럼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첫째, 내 안의 불안을 피하지 말고 그냥 똑바로 마주하는 겁니다. 그리고 둘째, 완벽하지 않아도 좋으니까 딱 한 걸음만 앞으로 내딛는 거죠. 그러다 넘어지면요? 괜찮아요. 다시 일어나면 되니까요. 넘어져 봐야 일어서는 법도 배우는 거 아니겠어요? 이 모든 과정을 반복하면서 아, 나도 건널 수 있구나 하는 경험을 내 몸에 새기는 것. 그게 핵심입니다.
이렇게 정말 지긋지긋하게 두려움이랑 싸우면서 늪을 건너는 걸 반복하면 우리한테 과연 뭐가 남을까요? 장기적으로는 어떤 변화가 일어날까요?
그 시간이 약 10년이라고 해요. 물론 사람마다 차이는 있겠지만 이 지독한 늪을 한 10년쯤 건너는 경험을 반복하고 나면 작가의 내면에는 아주 근본적인 변화가 찾아온다고 합니다.
이 변화 과정을 보면 더 명확해져요. 처음에는 두려움이 나를 완전히 지배하죠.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우리는 그 두려움을 받아들이는 법을 배우게 됩니다. 그리고 마침내 10년 차가 되면 그 두려움을 다스릴 수 있는 자기 신뢰가 그 자리를 차지하게 되는 거죠. 두려움이 아예 없어지는 게 아니에요. 그게 핵심입니다. 두려움을 다룰 줄 아는 힘이 생기는 거죠.
자, 우리가 마침내 도달해야 할 목적지가 바로 이겁니다. 작가의 신뢰. 이건 불안을 피해서 얻는 게 아니라 불안과 함께하면서 단련된 뭐랄까 강철 같은 믿음이에요. 이 믿음만 있다면 매일같이 찾아오는 자잘한 두려움들은 거뜬히 이겨낼 수 있게 되는 겁니다.
이제 이 질문을 우리 스스로에게 한번 던져볼 시간인 것 같아요. 이건 비단 글쓰기만의 이야기가 아니잖아요. 새로운 도전을 앞두고 있거나 중요한 발표를 해야 하거나 혹은 누군가와의 어려운 관계일 수도 있죠. 지금 여러분의 발걸음을 멈추게 하는 그 두려움의 늪은 과연 무엇인가요?
마지막으로 이것 하나만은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이 지금 느끼는 그 두려움은 멈춰라 라는 경고 신호가 아닙니다. 오히려 바로 여기가 네가 통과해야 할 길이야 라고 알려주는 이정표 같은 거예요. 그 두려움이야말로 당신이 가야 할 길 그 자체라는 걸요.